90쪽 펴보셔요. 코시-슈바르츠 부등식입니다. 코시-슈바르츠 부등식, 뭐 같은 얘기겠죠. 자, 절대부등식 중에 하나예요. 절대부등식, 우리 여러 가지 절대부등식 해서 지난 시간에 막 여러 가지 얘기했었는데 이번엔 어떤 거냐면은요. 이 친구가 ax 플러스 by의 제곱 이것보다는 항상 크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것도요, 뭐 1차식이 주어지고 제곱식이 주어졌는데 뭔가의 뭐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 뭐 이렇게 나오는 거고. 자, 요거 들어가기 앞서서 지난 시간에 했던 거 하나 얘기할까요? 코시 슈바르츠 전에 배운 거 우리 산술 기하 배웠죠? 산술평균은 기하평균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는 얘기고 언제 사용한다 그랬어요?
양일
조건은 양수여야만 되는 거고요. 그리고 합 또는 곱이 일정한 형태를 띄었을 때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였어요. 얘는요, 실수 조건입니다. 실수 조건. 이게 그래서 둘 중에 하나 무슨 조건이냐 그러면 실수 조건 나오거나 양수 조건 나오는 거에 의해서 그냥 두 개를 확 판단할 수도 있어요. 근데 물론 둘 중에 하나인 경우죠. 만약에 다른 걸로 풀어야 되는 문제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최대 최소는 항상 굉장히 다양하다라는 것을 좀 깔고 가셔야 됩니다. 자, 요게 뭐냐면 코시 부등식이야. 코시 부등식. 아이 선생님, 그럼 슈바르츠 부등식은 뭐예요? 코시가 성이 이름이고 슈바르츠가 성인가요? 뭐 이게 어쨌든 사람 이름이거든요. 뭐 그런 건 아니고요. 봐봐. 일단 증명부터 해볼게요. 증명을 하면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에서 x제곱 플러스 y제곱, 여기에서 뒤에 거 요 제곱을 빼보자고. 결과가 어떻게 나와야 되죠?
0보다 크다.
0보다 크거나 같다. 0 이상이 나와야지만 증명이 되는 거야. 그래서 전개를 해봤더니 a제곱 x제곱 플러스 a제곱 y제곱, 즉 뭐 하냐면 요렇게 요렇게 분배하는 거야. 그냥 b제곱 x제곱 플러스 b제곱 y제곱, 그 다음에 이거 완전 제곱식이죠. 마이너스 a제곱 x제곱 마이너스 2ax by, 그 다음에 플러스 b제곱 y제곱인데 마이너스 b제곱 y제곱 이렇게 되고, b제곱 y제곱 a제곱 x제곱 b제곱 y제곱 a제곱 x제곱 없어지네. 그쵸? 그리고 나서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를 봤더니요, 여기가 ax by인데 이게 ax by 다 있잖아. 그러니까 이 친구가 뭐가 되는 거야?
완전
ay, 그렇죠. 마이너스 bx의 제곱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얘가 실수라면 제곱하면 0 이상이잖아요. 그쵸? 어떤 수를 제곱한 거니까. 그래서 실수 조건까지도 확장이 가능한 거고요. 그러면 이것도 역시 여기 등호가 성립할 조건은 언제니? 봤더니 요게 0일 때니까 AY랑 BX랑 같을 때죠? 뭐 이렇게 표현되기도 하고요. 아니면 A 대 B는 X 대 Y 이렇게. 또는 뭐 A분의 X는 B분의 Y 뭐 이렇게 다 똑같은 표현이 되겠죠. 의심되나? 자, BX는 AY잖아. BX는 AY. 자, BX는 AY잖아. 그치? 이게 다 똑같은 표현이야. 어찌되었건 얘랑 얘랑 똑같아서 뺀 것이 0이 될 때 등호가 성립한다란 얘기고, 산술기하에서는 두 개 산술기하를 쓴 것이 요놈 두 개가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것까지 반드시 기억해야지 문제 풀 수 있다고 했어. 요게 이제 뭐야? 코시 부등식이야. 코시 부등식. 요게 코시 부등식인데 이거를 어떤 사람이 딱 와서 이렇게 얘기한 거야. 하나 더 써봐요. 이렇게 ax 플러스 by 플러스 cz 제곱. 그래도 성립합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그 사람이 슈바르츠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열심히 해가지고 딱 했는데 슈바르츠란 사람이 어? 해가지고 숟가락을 탁 얹었네. 그지? 그래서 이름이 코시-슈바르츠 부등식이 돼버린 거고요. 아마 4개짜리 5개짜리 쭉 이어져서도 된다라는 거를 밝혀낸 사람이 슈바르츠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요거에 관한 한 문제는요, 사실 그냥 좀 형식에 맞게끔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너희들이 그냥 숫자만 대입해서 찾아낼 정도로만 연습하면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자, 필수예제 21번 봐봐요. 자, 21번 보셔요. 문제가 xy가 실수고 뭐 제곱의 합과 이러한 형태로 띄어져 있다. 그러면 한 번쯤은 아, 이거 코시 부등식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물론 지금이야 당연히 코시 부등식 배우는데 코시 부등식 문제겠죠. 근데 너희들이 시험지를 딱 받아봤는데, 아니면 지금 시간이 지나서 한 6개월 뒤에 시험지를 받아봤는데 이게 딱 나온다면 이 6개월 전에 배운 코시 부등식을 기억하겠어?
아니요.
근데 기억해야 된다고? 그러면 얘는 뭐냐면 그냥 공식을 이렇게 쭉 써놓으세요.
띠딩띵 ax 플러스 by의 제곱 이렇게 딱 써놔. 그 다음에 이 형태에다가 좀 주어진 문제의 조건들을 맞춰주세요. 이거 제곱 제곱이고 이것도 제곱 제곱이야. 그죠? 그리고 ax, by 요게 1차식인데 1차식이 여기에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여기에 들어오는 거죠. 4x 플러스 3y의 제곱 이렇게 들어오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계수 제곱 제곱, 그래서 16 플러스 9가 들어오고 여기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렇게만 맞춰주시면 요거 25죠? 이거 4죠? 그러니까 100이네. 여기는 4x 플러스 3y의 제곱이죠. 여기서는요, 지금 4x 플러스 3y의 범위를 구하는 거니까 따라서 4x 플러스 3y는 어때요? 10보다는 작고 마이너스 10보다는 크다 이렇게 나오겠죠. 사이다 이렇게. 얘는 실수 조건이니까. 다음에 이 친구도 봐봐. 역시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놓으시고요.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렇게 한 다음에 ax 플러스 by의 제곱 이렇게요. 그러면 이제 얘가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1차식이니까 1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3x 플러스 4y의 제곱 이렇게 쓰시고, 그러면 여기는요 9 더하기 16이라고 쓰면 돼. 여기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렇게 쓰시고, 얘는 25야. 그리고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렇게 되고 얘는 5니까 25 이렇게 되네. 그지? 아, 따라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몇이에요? 1 이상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 문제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등호 성립 조건을 한번 따져볼까요? 등호 성립 조건. 자, 등호가 성립하려면 언제라 그랬어? a분의 x는 b분의 y. 뭐 a 대 b는 x 대 y. 그냥 제일 편하고 a 대 b는 x 대 y 이렇게 보셔도 돼요. 똑같아요. 그럼 뭐가 a고 뭐가 b인지만 보면 되죠. 여기서 뭐가 a고 뭐가 b야? A 대 B는 아, 그러니까 4 대 3은 x 대 y일 때 등호가 성립합니다. 이렇게 써놔도 되고요. 아니면 3x는 4y일 때 등호가 성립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요. 자, 이 문제는 등호 성립할 때가 언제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니? 3 대 4는 x 대 y. 3 대 4는 x 대 y야. 그러니까 이거는 4x는 3y일 때입니다. 언제라고요? A 대 B는 x 대 y일 때. 이게 제일 편하겠다. 그쵸? A 대 B, x 대 y. 뭐 잊어버릴 일도 없잖아. 그지? 자, 그래서 지금 밑에 문제를 보시는데 밑에는 너희들 꼭 보면은 봐봐. 자, 지금 그냥 제가 이렇게만 할게요. 2a 플러스 5b가 29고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거거든. 그럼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x제곱 플러스 y제곱에 ax 플러스 by의 제곱 이렇게 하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꼭 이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얘를 막 맞추려고 생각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1차식만을 여기다가 딱 맞춰놔. 2a 플러스 5b로 딱 맞춰놓으면 이 앞에는 뭐가 되는 거야? 4 더하기 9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잖아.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을 앞에다 쓰고요. 뒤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이렇게 써. 아니 선생님 아까부터 x제곱 y제곱 이거에 연연하지 말라고. 요 모양대로 이거 제곱 이거 제곱 이거 제곱 이거 제곱을 앞에다 쓰는 거야. x인지 y인지 여기다가 p인지 q인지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그렇게 해보시면 되고요. 발전예제 22번요. 이게 그렇게 큰 발전은 아니야, 사실. 크게 발전 문제는 아닙니다. 수업 시간에 선생님하고 다 했던 얘기야. 이렇게 이렇게 벽이 있어요. 벽이. 그리고 여기에 이제 20m짜리 철조망으로 닭장을 만든 거야. 닭장. 자, 이게 벽이고요. 벽이고요. 이거 하늘에서 내려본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줄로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이렇게 철조망을 이렇게 쫙 짜가지고 이렇게 뭐 높이가 있는 거겠죠. 위에서 본 거니까. 그래서 밑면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래. 밑면의 넓이니까 결국은 이 닭장의 넓이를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를 A라고 놓고 여기를 B라고 한번 놔볼게요. 자, 이제 그럼 넓이는 뭐가 되니? 넓이는 2분의 1 AB 이렇게 돼요. 그죠? 그리고 주어진 조건은 뭐냐면은요. 지금 철조망의 길이가 20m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뭐야? 그렇지, 400 이렇게 됐어. 근데 여기서 이제 뭐라고요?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그랬어. 그럼 뭘까 이거? 뭘까?
그 평균으로 하는.
그쵸, 산술기하 얘기죠 이거. 산술기하 얘기야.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2루트 a제곱 b제곱 이렇게 된 거야. 자, 요 닭장 여기 벽의 길이기 때문에 양수잖아요. 그리고 합이 일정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거는 400이고요. 2고요. 이거 AB 양수니까 그대로 AB로 나오겠죠? 그러면 AB가 몇이니?
200.
최대값이 200이죠. AB의 최대값이 200이니까 곱하기 200 이렇게 하면은 몇이에요? 닭장의 밑넓이의 최대값은 100이야. 자, 하나 더 갈게요. 언제? 언제 100이 돼요?
AB가 같을 때.
산술기하 쓴 두 새끼가 같을 때야. 산술기하 누구랑 누구랑 쓴 거니?
A 제곱 B 제곱.
그러죠. 얘하고 얘하고 쓴 거야. 근데 얘하고 얘하고 같을 때라고. 더한 게 400인데요. 이 새끼랑 이 새끼랑 똑같대. 그러면 얘가 몇이야?
200.
얘는 a제곱이 200일 때니까 따라서 a가 10루트 2일 때 이렇게 되겠죠. 물론 b도 10루트 2죠. 그러니까 AB는 내가 정한 거고요. 이 한 변의 길이를 10루트 2, 10루트 2로 했을 때 닭장의 넓이가 최대 100 이렇게 나온다고요. 오케이? 자, 확인 체크 110번을 보자. 이거는 한번 같이 봐볼게요. 지금요, 이게 지금 원 위에 직사각형이 들어있고요. 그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2고요. 둘레의 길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여기를 x라고 놓고 여기를 y라고 놓잖아요. 그러면 이게 지름이 됩니다. 그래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몇이니? 여기도 4? 아니 16 이렇게 되죠.
네.
둘레의 길이의 최대값이니까 둘레의 길이는 2배의 x 더하기 y 요 놈의 최대값을 물어본 거야. 그죠? 일단은 이거 가로의 길이, 세로의 길이가 전부 다 양수야. 그리고 합이 일정해. 그럼 뭐가 떠올라?
이번에 배운 차티스트.
뭐 산술기하가 일단 떠오를 수 있어요. 그러면 뭐라 그랬니?
차티스트.
4.
차티스트.
사치크
차티스트.
4 뭐야?
차외우유.
자, 아무튼 자, 요 놈을 산술기하를 때리자고요. 제가 때린다라는 <laughs> 말을 쓰는데 이거 두 개 더한 거잖아. 얘가 뭐예요? 두 개 곱한 거 이렇게 이렇게요. 그러면은 얘가 16이고요. 이거 xy 밖으로 나오니까 2xy 이렇게 돼서 xy의 최대값은 8 이렇게 된 거야. 제가 구하는 거는 지금 xy의 최대값, 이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게 아니죠. 그쵸? 그래서 요 x 플러스 y 요 둘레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거든요. 근데 x 플러스 y는 이렇게 가자. 이거를 제곱한 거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에다가 플러스 2xy 이렇게 한 거니까 결국은 요 놈이 최대가 되려면 어때요? 이 xy가 이거는 고정이 돼 있잖아. 얘는 16이고. 그러면 요게 최대일 때 전체가 최대가 될 거 아니니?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요게 지금 최대가 8이니까 16 이렇게 되죠. 그래서 x 플러스 y의 제곱이 32가 되고요. 아, x 플러스 y는 몇이니? 루트 32니까 4루트 2 이렇게 되죠. 그래서 둘레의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8루트 2 이렇게 된 거야. 자, 근데 이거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 보자. 자, 이거 이렇게 말고요. 제가 구하는 게 2x 플러스 2y의 최대값이야. 이거 뭐가 떠올라?
구, 코, 코시.
그쵸? 코시 떠오르죠? 코시. 그래서 코시를 한번 써볼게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요 놈은 ax 플러스 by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에 들어가는 게 요 1차식이니까 얘가 들어가는 거야. 2x 플러스 2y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뭐가 들어가요? 이거 제곱 이거 제곱이니까 4 더하기 4. 그 다음에 여기는요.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렇게. 그럼 얘는 4 더하기 4니까 8이고요. 얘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16이니까 이렇게 되고요. 여기는요. 2x 플러스 2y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이제 어떻게 되니? 2x 플러스 2y가 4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루트 이게 몇이죠? 루트 8 곱하기 16, 8 곱하기 16. 그럼 요거 뭐니? 4가 나가고 4루트 8에다가 요거 2가 나가니까 8루트 2 이렇게 돼서 아, 여기가 이제 8루트 2부터 마이너스 8루트 2까지 이렇게 되는데 x, y는 지금 이거 둘레의 길이니까 뭐 이 짝으로 나올 수가 없고요. 0보다는 커야 될 테니까. 어쨌든 최대값 구하는 거니까 8루트 2 해서 그러니까 산술기하로 구하나 코시 부등식으로 구하나 똑같이 8루트 2가 나온다고. 왜? 같은 문제니까 답이 같아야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자유자재로 적용시킬 수 있어야 된다. 이거야 지금.